자, 오늘 그 메뉴 나오는데 너무 힘들게 나왔어요. 너무 좀 늦게 제공이 돼서 여기에 있는 평가단들이 어떻게 평가를 해줄지 모르겠어요. 그죠?
에피랑 디저트가 하나 완전.
평가단들이 지금 밥 기다리다가 지쳐가지고 허기가 진 것 같아.
아, 진짜요?
뭘로 보상할 건지 모르겠어. 허기가 져가지고 힘이 빠져서 말이 없어요. 알았죠?
저희 환불해주세요.
<laughs> 지금 환불 얘기까지 나오고 있어요. 그죠?
근데 저희한테 들어온 돈이 없어가지고.
빨리.
친구들 안녕. 나 호텔조리과 23학번 박준영이고 스케치앤쿡의 대표 박준영이야.
여기 저기 가 있는 것 같은데 저걸 가져오던 거 하나 있어.
에피타이저를 총괄 감독을 맡고 있다고 생각하면 돼. 친구들 에피를 배우고 싶으면 나한테 와.
<laughs> 좋았어요. 좋았다고. <laughs> 좋아요. 하여간 뭐 즐거운 시간에 오늘 식사인데 빨리 뜸을 들이고 있네. 뭐 팀 어디 갔어요 다? 어?
혹시 그 팀 혼자신가요?
팀 다 어디로 갔어요? 오늘 오악피졸 팀이 돼버렸네. 어? 어떻게 됐을까? 지금 뭐 팀이 안 온 것 같아. 팀이 부재인 것 같아. 응?
진짜 열심히 노셨다 진짜.
뭐 진짜 늦은 데다가 이게 뭐 오늘 밤샐 것 같으네. 그죠? 정규 수업 시간 다 끝나고 너무 힘드네요.
유튜브 올라가는
어디 갔어요? 유튜브에 이거 올라와요? 네, 유튜브에 올라옵니다. 정말로. 네.
너가 썸네일인 그 영상. 아니, 그 뭐지? 이거 여기 맞춰져 있는 거야. 여기 6명 따로 우리. 이것도 유튜브에 올리시는 거예요?
네, 올라와요. 이런 모습 진짜 올라올 거야. <laughs> 네, 대림대학교를 지금 보고 있습니다.
데다가 약간 하나씩 다
자, 대림대학교를 보고 있는데 오늘 지금 문제가 생겨요. 스토리텔링 들어오려니까 다 어디 갔고 지금 뭐가 이상이 있어요.
아, 에피랑 디저트 한 접시가 없다 그래서 지금.
자, 뭐 근데 저렇게 많이 가서 에피하고 디저트 하고 있네요. 자, 빨리 메뉴 간단하게 설명하고 마칠게요. 자, 먹어야 되니까. 지금 뭐 우왕좌왕이에요, 지금요. 자, 영상 끊어집니다.
저희 메인은 연어를 생연어를 사용했고요.